안녕하세요, 미션파파입니다. 자, 테슬라 앱이 업데이트 되면서 아이폰 단축어 기능과 연동할 수 있게 됐는데요. 자, 이런 변화를 보면서 정말 테슬라는 소프트웨어에 강점이 있는 기업이라는 걸 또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. 기존에 테슬라 앱을 통해서 차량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를 컨트롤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 단축어 연동이 되면서 더 빠르고 간단하게 직관적으로 차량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됐다는 점 굉장히 칭찬할 만합니다. 그리고 애플워치가 있는 분들은 이 키 fob의 기능을 이제는 애플워치가 대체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까지 온 게 아닌가. 자, 이 키 fob을 굳이 비싼 돈 주고 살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까지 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. 그러면은 단축어 기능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먼저 살펴보고 실제로 어떻게 작동되는지 그 영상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슬라 앱이 최신 버전인 사 점 이사 점 영 버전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. 애플 단축어 앱에서 차량 제어 및 실내 온도 조절에 액세스하세요 라고 돼 있죠. 자, 이게 떠 있어야 됩니다. 자, 최신 버전이 설치가 되어 있다면 아이폰 단축어 앱으로 들어갑니다. 자, 단축어에 들어가서 모든 단축어로 들어가 보면 저는 이렇게 테슬라 단축 앱을 설정을 해 놓은 건데요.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플러스 버튼 있죠. 플러스 버튼을 누릅니다. 그리고 여기 동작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. 동작 추가 버튼을 누르면은 카테고리가 있고 앱이 있는데 앱을 클릭합니다. 자, 그리고 앱을 클릭하고 밑으로 쭉 내려오면은 테슬라 앱이 있죠. 이 테슬라 앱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은 차량 컨트롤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단축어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. 자, 그러면 저는 시범적으로 도어 열기 닫기를 눌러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도어 열기 닫기가 뜨는데 여기 선택을 하는 거예요. 하늘색이 연하게 돼 있는데 이 연하게 된 부분에 도어 선택하기, 어떤 도어를 열거나 닫을 거냐 이걸 선택하는 건데 동승석 전면 도어를 선택하겠습니다. 조수석을 말하는 거죠. 자, 그러면 두 번째로 열기와 닫기를 선택할 건데 여기서는 열기를 선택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단축어 키를 누르면은 전면 동승석을 열겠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실행 시 보기는 실행이 되고 있는 진행률을 볼 거냐 안 볼 거냐를 선택하는 건데 뭐 없애도 되고 놔둬도 됩니다. 그리고 이름을 설정해 줘야 돼요. 그냥 놔두면은 새로운 단축어라고 이렇게 뜨는데 이름 변경을 해서 동승석 전면 도어지만 조수석 문 열기라고 이렇게 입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완료를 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 오른쪽에 완료를 누르면은 생성이 되지만, 자, 여기서 추가적으로 또 뭘 해주느냐, 추가적으로 애플워치가 있는 분은 애플워치에서 보기를 하면은 이 단축어를 애플워치로 전송을 할 수 있습니다. 애플워치로 컨트롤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. 자, 완료를 눌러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공유하기를 눌러서 아래쪽에 홈 화면 추가가 있죠. 이 홈 화면 추가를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완료를 하면은 조수석 문 열기가 여기 생겼죠. 단축어로 조수석 문 열기가 생긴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완료가 되는데, 자, 바탕화면으로 나가서 보면은 오른쪽 밑에 조수석 문 열기가 있죠. 자, 이 조수석 문 열기를 클릭하면은 조수석 문 열기가 실행이 되는 겁니다.
자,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만들어 놨습니다. 전체 문 닫기, 테슬라 잠금, 프렁크 열기, 팔콘 왼쪽 오픈, 팔콘 오른쪽 오픈, 트렁크 열기, 트렁크 닫기, 캠핑 모드, preconditioning 시작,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넣어놨는데 정말 클릭했을 때 작동하는지 잠시 후에 살펴보겠고요. 자, 애플워치가 있는 분은 이 워치 앱으로 들어가서 단축어를 화면상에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중간 화면에다가 테슬라 단축어를 설정을 해놨고요. 컨트롤 할 수 있는 항목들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애플워치에 들어가는 항목들을 어디서 선택을 하느냐. 자, 여기 보면은 단축어 앱 안에 애플워치라고 있죠. 이 애플워치 안에서 이렇게 항목을 넣고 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순서도 여기서 조절을 하면은 애플워치에 반영이 되고요. 테슬라 앱에서 컨트롤 하던 게 이제는 단축어를 통해서 바깥 화면으로 나왔고, 단축어 키 또는 시리로 명령을 할 수 있게 되었고, 자, 애플워치가 있는 분들은 핸드폰을 꺼내지 않고 애플워치 화면을 통해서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단축어를 가지고 트렁크를 열어보겠습니다. 트렁크 열기 단축어. 트렁크 열기 단축어로 이렇게 열렸고요. 트렁크 닫기 눌러보겠습니다. 단축어로 이렇게 조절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애플워치로 한번 컨트롤 해보겠습니다. 자, 팔콘 왼쪽 오픈, 애플워치로. 자, 지금 열리고 있죠. 그 다음에 테슬라 닫기 하면은 지금 앞좌석 닫혔고 팔코닝도 닫혔습니다. 자, 애플워치도 잘 작동을 합니다. 지금 굉장히 편해졌습니다. 키 fob 대신 애플워치를 사용해도 될 정도입니다.
단축어를 설정하고 실행하는 영상까지 봤습니다. 자, 단축어를 계속 사용하면서 자기 생활 패턴에 최적화된 패턴을 찾으면 도움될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도 애플워치를 통해서 몇 가지를 컨트롤 해보니까 빼야 될 건 빼고 넣을 건 넣고 이렇게 해서 최적화를 시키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즐거운 테슬라 라이프 되길 바라고요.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